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닥터케이 한판승부 김재원입니다. 이번 시간 우리 구성읍 씨를 모시고 이곳에서 닥터케이와 한판 승부를 펼쳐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읍 씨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잘 계시죠?
예.
우리가 저번 때 한번 뱅에돔 낚시로 한판 승부를 했었는데요.
그렇죠. 갈도에서, 네.
근데 제가 이 초도권은, 이 내초도 외초도권은 몇 번 와봤는데 이 자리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그 선생님. 예. 네.
이 뭐 유명 포인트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도.
네. 예, 이 자리는 솔직히 유명 포인트나 포인트 이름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포인트 이름이 없어가지고 방송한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지었는데, 저기 보시면 어장줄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어장줄이 있어가지고, 예, 그 제가 1번, 2번, 그러니까 여기를 일단 어장줄 3번으로 해놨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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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지었습니다.
예. 저거 1번 자리잖아요. 3번 자리. 어장줄 3번 자리. 아, 오늘 처음 지으신 거네.
네,
<laughs> 머리 좋다. <laughs> 자, 그러면 이곳 우리 구성읍 씨가 장명을 한 어장줄 3번 자리에서 오늘 감성돔, 참돔 이를 대상으로 한판 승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오늘 대상을 볼 수는 있겠죠.
일단 저는 한판 승부보다는 일단 저는 진짜 얼굴 한번 볼 수 있도록 한번, 네, 예.
우리 자존심이 걸린 거니까. <laughs> 예.
일단 한판 승부보다는 일단 고기 무조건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닥터케이 한판 승부뿐만 아니라 잘못하면 낚시는 즐거워도 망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죠?
예,
<laughs> 낚시는 즐거워 보니까 항상 고기 아버지하고 많이 낚아내시더라고.
예.
예? <laughs> 오늘도 많이 낚아내세요.
알겠습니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자, 그럼 우리가 경기 규칙을 정합시다.
네,
감성돔은 25cm부터 해가지고 25, 30, 40, 50 이렇게 해서 1점, 2점, 3점 이런 식으로 점수가 올라가는 거고, 참돔은 30cm부터 해서 30, 40, 50 이런 식으로 점수가 올라가는 걸로.
예. 3점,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각자 채비 준비하고 바로 시작해 보시죠.
네, 예.
잘 부탁합니다.
한수 부탁드립니다.
예, 잘 부탁합니다.
네,
닥터케이 한판 승부 라운드 1. 시작과 동시에 힘껏 채비를 날려보는 두 낚시인이다. 앞전 두미도에서의 한판 승부에선 맑은 물색 탓에 감성돔을 만나지 못했던 닥터케이다. 그런 까닭에 이번 시간은 출발과 동시에 계속해서 바다의 물색을 관찰해 보았는데 물색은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아서 안심이 된다.
성읍 씨,
네,
오늘은 그래도 물색이 저번 때 두미도에서 했을 때보다는 조금 나은 것 같아요.
네, 많이 나아졌습니다.
예, 조류도 그런 대로 괜찮고.
예. 일단 지금 수온이 문제, 수온이 더 떨어져야 됩니다. 지금 자체에서, 네.
예?
수온이 좀 더 떨어져야 되네, 지금.
아, 더 떨어져야 된다.
수온이, 네. 아직까지 한 19도, 18도 나오니까, 예. 제가 볼 때 한 10, 한 5도만 돼도 활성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물색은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많이 네.
그래도 뭐 조류 흐름도 괜찮은 것 같고, 오늘 제 목표 딱 한 마리,
네. 저도 한 마리만 하면 되겠습니다.
한 45에서 48cm.
저는 40 하겠습니다.
<laughs>
낚시를 시작하면서 가벼운 얘기를 나누는 두 낚시인. 나름 소박한 목표를 얘기하고 있다. 하지만 내심 이번만큼은 대박 조항으로 그동안의 부진을 만회해버리는 마음일 것이다. 원투용 1호 어신치를 힘껏 날려보는 닥터케이다. 나름 대물 감성돔을 의식하며 낚시를 해보려 한다. 닥터케이에게 첫 어신이 들어왔다.
오기는 왔는데 잔시알인데.
하지만 릴링하는 동작으로 봐서 기다리던 감성돔은 아닌 것 같아 보인다. 물 위로 모습을 드러낸 놈은 잔챙이 참돔이다.
1점. 1점, 1점. 야, 그래도 저번 주보다는 조금 크네, 참돔이.
저 앞쪽으로 작년 이맘때 감성돔 대박 조항을 보였던 노군도가 보인다. 채비를 멀리 원투한 까닭에 수시로 원줄을 관리해주는 닥터케이다. 조류의 방향과 바람의 방향이 서로 다른 까닭에 원줄을 바람 부는 대로 맡겨버리면 표층의 조류가 바람에 밀리면서 원줄이 포물선을 이루는 까닭에 채비가 발 앞으로 끌려 들어와 버리고 결국은 밑밥이 흘러가는 지역을 제대로 공략할 수가 없다. 이런 상황에선 원줄이 바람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수시로 정리를 해주는 것이 좋다.
야, 잡어가 많구나. 놀래미.
아쉽게도 쥐놀래미가 낮게 올라온다. 날물이 진행되고 있는 이곳 어장줄 3번짜리 포인트. 간간이 불어오는 강한 바람 외에는 조류의 흐름도 좋고 금방이라도 감성돔이 입질을 할 것 같은데 아직은 소식이 없다. 열심히 감성돔에게 구애를 하는 두 낚시인의 모습이다. 약간의 거리를 두고 사이좋게 흘러가는 두 낚시인의 어신찌. 앞서가던 닥터케이의 어신찌가 물속으로 사라진다.
맞습니다.
닥터케이 히트! 느낌상 감성돔임을 직감했는지 신중하게 대응을 해보는 닥터케이.
하지만 이내 저항을 못하고 맥없이 끌려 나오는 걸로 봐서 기대하던 사이즈는 아닌 것 같다.
축하드립니다.
감성돔은 감성돔인데 오늘 <laughs> 제가 원하는 그런 감성돔은 아니네.
예.
<laughs> 예?
딱 씨알이 내만 가슴돔입니다. 살도 안 쪘네. 앱에서 못 보겠습니다. <laughs>
뒹굴어 가지고 막, 어? 지느러미에 목줄이 감겨야 돼. 어허, 풀어줄게. 가만, 가만. 어허, 왜 이렇게 뱅뱅 어허, 참.
계측 결과는 29.5cm. 점수 1점을 획득하는 닥터케이다.
성업씨,
예.
감성돔 있긴 있네요.
네, 있긴 있는데 좀 씨알이
너무 크다, 그죠?
너무 커서 다립니다.
오늘 우리 목표가 저는 45에서 48, 그죠?
예. 저는 41 하겠습니다. 41.
42. 그것도 점수는 똑같아요.
예. 그래서 딱 41마리만 하겠습니다.
25, 30, 30에서 40, 40에서 50이니까 3점, 그죠?
예. 네.
근데 뭐, 없네? <laughs> 아직은.
아니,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그 시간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네.
아직 한 4-5시간 남았어요. 그죠? 야, 그래도 감성돔이 낚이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
아, 그래, 씨알이 좀 많이 있습니다.
<laughs>
네. 얼굴은 보긴 봤는데.
예.
다행입니다. 그래서 얼굴을 봤으니까 제가 선정해 드렸는데.
아, 포인트 선정 잘하시네.
아닙니다.
25cm 넘는 감시가 나오네.
<laughs>
<laughs> 조류가 왼쪽으로 쫙 흘러가다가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고부력지를 쓰잖아요.
네.
그죠?
네.
멀리 원투 쳐가지고 바람이 지금 맞바람이 부니까 멀리 쳐서 그 수심을 약 9m 정도 줬어요.
네. 네.
수심이 얼마 깊지는 않네, 보니까.
네, 8m, 지금 8m 정도 나올 거예요.
예, 근데 조류가 가니까 한 9m 정도, 채비가 가다가 마치 술뱅이가 입질하는 것처럼 이렇게 물속으로 약간 들어갔다가 자불자불자불자불 이렇게 입질을 해요.
8m, 7m 사이. 네.
상황이 썩 좋은 건 아니다, 그죠?
지금 네, 썩 상황 자체가 네, 지금 저희 맞바람에다가 지금 또 감성돔이 지금 살도 안 찌는 거 보니까 지금 뭔가 아직 먹이 활동 안 하고 있다는 게 지금
이곳에 살면 성읍씨처럼 좀 튼튼한 감성돔이 나와야 될 텐데, 그죠?
그래, 지금 저도 감성돔 좀 오래됐습니다.
볼통하게 살도 찌고. <laughs> 뭐 아버지하고 촬영할 때는 계속 잘 낚더만.
아, 그거는 아닙니다.
연출이에요. 실제 낚은 거 맞잖아요.
예. 이상히 저는 아버지랑 오면 되고 또 혼자 오면 이상히 저는 안 됩니다.
아버지 빨리 오시라 그래요.
아버지가 지금 어디 출장 가셔가지고 네, 좀 오늘 오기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이거. 그래도 감성돔 나오니까 다행이다. 예.
예, 그래도 일단은 씨알 더 큰 걸 한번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자, 이제 집어가 된 것 같습니다.
네.
평소 좋아하는 낚시 선배 닥터케이와 갯바위에서 함께하는 구성업. 이번 시간 멋진 모습으로 닥터케이의 기억 속에 각인되고 싶은데 아직까지 대성어의 입질이 없자 마음이 편치 않다. 채비를 던지고 밑밥을 치고 전유동 채비를 하다가 반유동으로 바꾸어보고 나름 최선을 다해서 부지런히 낚시에 열중하고 있다.
저는 지금 이 자리가 낚시하는 게 거의 두 번째인데, 그전에는 계속 손님들 내려드리다가 다 손님들이 저희 집 온 손님들도 다 손맛 보시고 그래도 좀 터진 조항이 있어가지고 저도 얼마 전에 들어왔다가 저는 고기는 확인을 못했지만 저랑 같이 온 친구들이 그래 참돔 한 50 되는 걸 몇 마리 잡아가지고 그래 또 닥터케이님 촬영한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이 자리를 선택했는데 일단은 첫 느낌은 좋은 것 같습니다. 계속 닥터케이님이 뭐 참돔 뭐 씨앗 아쉽지만 참돔 감성돔을 잡아서 그래도 일단 체면은 체린 것 같은데 일단 아직 시간이 더 남았으니까 일단은 아까 잡은 닥터케이님보다 잡은 것보다는 더 큰 녀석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분명히 있으니까 한번 저도 얼굴 한번 볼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성돔의 얼굴을 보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보겠다는 다짐을 해보는 구성업이다. 하지만 낚시를 시작할 때 드문드문 불어오던 강한 바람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위세를 부리기 시작한다. 무거운 어신찌를 사용해 바람을 뚫고 멀리 채비를 날려보는 닥터케이다. 몇 시간 동안 낚시를 하면서 감성돔이 낚일 만한 자리를 숙지했고 조금 전 그 자리에서 감성돔의 어신을 받았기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데 강한 바람 탓에 안타까움만 더하고 있다. 하는 수 없이 밑밥이 날아가는 범위 안에서 다시 포인트를 만들어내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다.
이제 날물이 끝나고 초들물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 우리가 낚시를 시작할 때는 조류가 왼쪽으로 흘렀는데요. 잠깐 정조 상태를 보인 후는 이제부터 이제 조류가 오른쪽으로 천천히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보통 이 감성돔 낚시에서는 이 조류의 어떤 반전, 그 날물에서 들물로 돌아서는 그 순간에 괜찮은 사이즈의 감성돔들이 입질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오늘도 뭐 이곳 상황을 봤을 때 그런 그 멋진 감성돔이 한 마리 낚여주지 않을까 은근히 기대를 했습니다만은 아직 뭐 감성돔이 보여주질 않고 있습니다. 이 바람이 낚시를 시작할 때보다 좀 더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이 바람에 뭔가 물속에 감성돔들이 활성도가 좀 떨어진 모양입니다.
오늘은 좀 마리수를 기대하고 사실 낚시를 시작했는데요. 정말 뜻대로 되는 낚시가 잘 없습니다. 여기는 제가 정보를 듣기를 감성돔이 낚이면 사이즈가 40cm 이상의 감성돔이 잘 낚인다는 그런 정보를 듣고 이거 내 초도를 찾아보았는데요. 오늘 뭐 조가라고 해봤자 30cm 채 안 되는 그런 <laughs> 감성돔 한 마리 얼굴을 봤을 뿐 마음에 드는 그런 사이즈는 아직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뭐 철수까지는 뭐 두세 시간 남아 있으니까요. 이 들물을 한번 기대를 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역시 뭐 마리수 낚시보다는 뭐 한두 마리 정도의 그런 조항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날씨가 일찍이 응달이 되는 이런 지역입니다. 상당히 추운 날씨인데요. 바람만 조금 잦아줘도 채비하고 밑밥하고 같이 동조를 시켜서 원하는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것마저도 쉽지는 않은 낚시입니다. 낚시라는 게 항상 이 조건이 맞는 경우가 잘 없으니까요. 이런 상황을 또 극복을 하고 또 한 마리를 감성돔 한 마리 얼굴 보는 그런 또 재미가 또 낚시의 재미일 수도 있죠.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
좋지 못한 상황 속에서 나름의 테크닉으로 한 마리의 대상어를 낚는다는 것. 물론 보람이 있고 흥미로운 낚시가 분명하다. 하지만 좋은 상황에서 의도하는 대로 쉽게 마리수 대상어를 낚아낼 수 있다면 두 가지 선택 중 과연 낚시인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 이제 밑밥도 서서히 바닥을 드러내고 노루꼬리처럼 짧은 늦가을의 해는 이미 뒷산으로 넘어가 버렸다. 드디어 구성업에게도 어신이 들어왔다.
이야, 성업씨 드디어 해내네. 근데 뭐야?
아이, 참돔인, 씨알 작은 참돔인데, 와, 무지막지하게 가갑니다. <laughs>
참돔이 들어왔구나. 아, 그럼 이제 마지막 한 시간, 예?
네.
마지막 한 시간을 한번 쪼아보자.
제 밑밥 준다고 한눈 판 사이 그냥 원주로 가져갔습니다. <laughs>
걸어, 걸어, 걸어. 원줄 가져가면 좋지.
자,
원줄 가져가면 좋지.
이는 방생 사이즈 방생하겠습니다. 자, 닥터케이님 방생해도 되겠죠?
그런 얘기는 안 하고 그냥 방생해야지.
예.
구성업에게 들어온 잔챙이 참돔 소식에 두 낚시인 다시 의욕을 불태워본다.
자, 이제 사이즈 쭉 한마리 불어봐라.
요 근래 조황을 살펴보면 감성돔과 참돔이 거의 동시간대에 같은 채비에 낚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기 때문이다. 철수까지는 1시간여의 여유가 남아있다. 대상어만 있다면 충분히 한두 마리 낚을 수 있는 시간이다.
성업씨, 이제 딱 1시간 정도 남았는데 그래도 어신이 들어오니까 좋다, 그죠?
예. 네. 예, 저도 한눈 파는 사이 그냥 갑자기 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제 뭔가 기대를 해볼 만 하잖아.
예, 딱 마지막 한 시간 해서 제 목표 달성 꼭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드라마는 역시 반전이 매력이야, 반전.
그렇죠. 일단 지금 올 것 같습니다. 느낌상은.
아까 내가 올 것 같아 할 때는 아무 소리 안 하더만.
예?
내가 올 것 같아 할 때는 아무 소리 안 하더만.
한 마리 잡으니까 올 것 같습니다. <laughs>
철수 시간이 가까워지면서 좀 전에 세차게 불던 바람도 잦아들고 채비와 밑밥을 운용하는데 별 어려움이 없어 보인다. 마치 금방이라도 멋진 감성돔이 한 마리 낚여 올라올 것 같은 분위기인데 정말 귀하게 들어온 어신을 챔질까지 연결시키지 못하는 구성업이다.
뭔데?
확 나비습니다.
입질이었나?
예.
무슨 까닭인지 챔질과 동시에 바늘이 빠지고 말았다.
와, 자물하다 확 가져갔는데, 와, 큰일 났다. 뭐지? 딱 제대로 쳤는데. 시원하진 않고 찌가 자물거리길래 제가 뒷줄을 살 잡았더니 그냥 전형적인 감시입질가 좀 확 가져갔는데 챔질했는데 벗겨졌는데 확실히 감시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은 얼굴을 봐야 뭐 감시인지 뭔지 알겠는데 이제 지금 얼마 안 남았으니까 바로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아, 아쉽네.
이제 철수 시간까지는 한두 번의 캐스팅 여유밖에 남지 않았다. 지금 같은 분위기라면 딱 한 시간만이라도 더 낚시를 했으면 좋겠지만 철수 시간은 이미 정해놓은 약속. 아쉬워도 어쩔 도리가 없다. 아쉬운 마음속에서 바삐 움직여보지만 오늘따라 철수배가 먼저 들어와 버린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조황이 좋지 못한 까닭에 아마도 1, 20분 일찍 철수를 하는 모양이다. 닥터케이 한판 승부 최종 결과. 감성돔 29.5cm를 낚은 닥터케이 1점, 구성업 0점, 1대 0으로 닥터케이의 승리로 마무리된다. 좋지 못한 바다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한 두 낚시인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낸다.
네, 이제 철수를 하고 우리가 포구로 들어왔습니다.
네.
도착해 보니까 이제 깜깜한 밤입니다. 그죠?
이제 진짜 겨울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예, 해가 짧아지다 보니까 뭐 저녁 5시 반쯤 되니까 벌써 어둠이 내리고, 철수를 해서 우리가 도착을 해보니까 벌써 밤이 돼버리고 <laughs> 오늘 참 열심히 낚시를 했는데, 그죠?
네. 그렇죠. 네. 열심히 한 거에 비해 좀 이득이 되는 게 없었습니다.
사실 출발할 때만 해도 아주 가슴 부풀었었습니다.
예.
요 근래 조황도 좋았고, 그래서 틀림없이 오늘도 멋진 조황이 화끈한 손맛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 그리고 물색도 어느 정도 탁해서 저번 때처럼 맑은 물이 아니고 탁한 물색에 야, 감성돔이 잘 낚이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laughs> 결과는 뭐 썩 좋지가 않았습니다.
좋아. 예. 네. 네.
그죠?
첫 스타트가 좋아서 좀 내심 기대는 했는데 막판에
예. 다른 분들 뭐 조황은 어땠어요 오늘?
오늘 다른 분들도 조황 자체가 거의 모랑 조황입니다. 왜냐면 또 뒤쪽에는 너울이 심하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손님들이 네, 제대로 낚시를 못할 정도니까.
철수하면서 보니까 예, 바람 많이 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는 그래도 그나마 바람을 조금 피해도 그 정도인데 네, 다른 분들은 정말 날씨가 많이 안 좋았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하여튼 이 낚시라는 게 참 예상할 수가 없고, 그죠?
그렇죠.
틀림없이 잘 될 것 같은데 또 안 되고, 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네. 그게 낚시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laughs> 저는 요즘 요 근래 계속 조황이 좋지 않아 가지고 상당히 지금 고민스럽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예, 예.
저도 오늘 진짜 장담은 했는데 저도 오늘 자기 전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왜 안 됐는가를.
<laughs> 지금 이곳 그 욕지권 일대가 지금 가을철 이제 가을에 아주 그 중심으로 들어섰는데, 그죠?
네. 네. 네.
뭐 전국에서는 이제 단풍 소식도 들리고, 틀림없이 마리수 감성돔들이 사이즈 좋은 감성돔들이 낚일 시기가 분명한데, 이 저희들이 한판 승부를 하러 올 때만 항상 이렇게 <laughs> 조황이 좋지 못합니다.
네. 네. 모르 항파승만도 소문이 나서 그런가 다 도망갔나 봅니다.
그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좀 지켜보시다가, 예, 우리 성업 씨도 이렇게 또 마무리하면 아쉽잖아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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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또 며칠 뒤에 조황이 좀 좋을 것 같아 이러면 연락을 한번 주세요.
네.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마리수 화끈한 조황으로 우리 한판 다시 하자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하여튼 고생 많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네.
예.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아쉽게 마무리를 또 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포인트에서 또 다른 고수분과 함께 멋진 한판 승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